시상은 창원예총 김인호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호명되는 학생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계초 하현주, 감계초 최태준, 평산초 홍예지, 북면초 조준성, 사천사남초 최정인, 창원초등 김건우. 창원예총 회장상입니다. 호명된 학생은 상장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초등 저학년 3문 차상 감계초 하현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초등 저학년 3문 차상 감계초 최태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초등 고학년 3문 차상 평산초 홍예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초등 고학년 3문 차상 북면초 조준성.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초등 고학년 운문 차상 사천 사남초 최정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초등 저학년 운문차상 창원초등 김건우 학생 축하드립니다. 운문차상 명도초 조유준 학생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상장과 함께 부상이 지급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짝다리 짚고 서 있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상한 학생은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차 입상을 하신 분들입니다. 시상은 창원교육지원청 교육장님을 대신해.